겨울 니트 이렇게 입으면 십 년 더 늙어 보여요?
정숙아, 나 요즘 진짜 모르겠어. 백화점에서 오십만 원 주고 겨울 니트 샀거든? 근데 밖에만 나가면 사람들이 꼭 이런 말을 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얼굴이 좀 어두워 보이네.
아니야, 언니. 니트가 문제가 아니야.
그럼 뭐가 문제야?
니트는 어떻게 입느냐가 더 중요해. 같은 니트 입었는데도 입는 방법만 바꾸면 세련됐다, 얼굴 좋아 보인다, 열 살은 어려 보인다 이런 말도 들어.
정말?
응. 그래서 오늘은 니트를 새로 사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있는 니트를 다르게 입는 방법 이야기해 보려고. 그럼 말로만 설명하지 말고 여기 이 사진부터 볼게. 왼쪽이랑 오른쪽 니트 색은 같아. 근데 느낌은 완전히 다르지?
음, 완전 다른 느낌이야.
이 장면에서 딱 이것만 보면 돼. 왼쪽은 니트가 안에서 너무 눈에 띄고 오른쪽은 니트가 눈에 띄지 않고 겉옷을 서포트하는 느낌. 겨울 니트는 혼자 예쁘면 안 돼. 이 기준 하나만 가지고 이제부터 같이 볼 거야. 첫 번째, 니트랑 어울리는 아우터 색상 조합이야. 지금 보는 조합 다 이유 없이 예쁜 게 아니야. 먼저 차콜 아우터에 dusty rose 니트. 차콜은 원래 좀 무거운 색인데 이 핑크는 부담 없이 인상을 풀어줘.
어, 이건 괜히 사람이 부드러워 보인다.
맞아, 언니? 이건 튀는 핑크가 아니라 분위기만 살리는 핑크라 그래. 그리고 다음은 네이비 아우터의 머스터드 니트. 겨울에 제일 많이 쓰는 조합인데 잘 쓰면 정말 세련돼 보여.
근데 이건 잘못 입으면 튀지 않아?
그래서 포인트는 딱 하나야. 머스터드는 채도 낮게, 디자인 단순하게. 그러면 네이비가 다 잡아주고 얼굴만 살아나게 돼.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더 많은 시니어분들과 오늘 이야기를 함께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조합, 카키색 아우터의 라벤더 니트. 이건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이 딱 알아보는 조합이야.
와, 겨울인데도 얼굴이 맑아 보이네.
카키가 눌러주고 라벤더가 얼굴만 밝혀줘. 그래서 과하지 않게 세련돼 보이는 거야. 네 번째 조합, 모카색 아우터의 클레이 핑크 니트. 이 조합은 부드러움이 장점이야.
이건 화장 안 한 날에도 괜찮겠다.
맞아. 얼굴 톤이 편안해 보이니까 괜히 인상이 좋아 보여. 다섯 번째, 블랙 아우터의 salmon 니트. 이건 효과가 제일 확실해.
와, 이건 그냥 다르다.
블랙은 강한 색이라 니트가 밝지 않으면 얼굴이 죽어 보여. salmon 하나 들어가면 얼굴이 바로 살아나게 돼. 이 다섯 가지를 보면 공통점이 있어. 아우터가 어두울수록 니트는 얼굴 쪽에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니트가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굴이 살아 보이느냐가 기준이구나.
여기까지 겨울 니트 입는 첫 번째 기준 말씀드렸는데요.
댓글창에 숫자 일이라고만 써주세요. 다음 이야기 이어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근데 정숙아, 색 말고도 니트 종류도 영향 있지 않아?
물론이야. 이제부터는 니트 종류에 따라 어울리는 코트랑 패딩 이야기해 볼게. 같은 색이어도 니트 모양 하나 때문에 아우터가 다르게 보일 수 있어. 첫 번째, 하이넥 니트야. 이거 한번 봐봐. 하이넥에 부피 큰 패딩 입은 거야.
어, 위가 꽉 막힌 느낌이네.
맞아. 하이넥은 이미 목에서 한번 꽉 차. 여기서 아우터까지 부풀면 사람보다 옷이 먼저 보여. 그래서 하이넥 입을 땐 아우터는 욕심내면 안 돼. 이렇게 바꿔봐. 깔끔한 코트나 무광 패딩, 그리고 장식 없는 디자인. 이게 제일 좋아.
아, 이건 훨씬 편안해 보인다.
두 번째, 이건 브이넥 니트인데 아우터가 흐물흐물한 느낌?
브이넥 장점이 안 보이네.
그래, 브이넥은 선이 생명인데 겉에서 다 눌러버린 거야. 브이넥엔 아우터도 선이 있는 게 잘 어울려. Tailored 코트, 라인이 정리된 패딩, 이런 게 좋아. 그러면 목선이 살아나고 전체가 말끔해져. 세 번째, 라운드넥 니트. 라운드넥에 애매한 아우터 입으면 이렇게 돼.
그냥 특징이 없다.
그래서 제일 많이 헷갈려. 라운드넥은 니트가 주인공이 아니라 아우터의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는 옷이야. 이거 한번 봐봐. 이렇게 입으면 니트도 안 살아나고 아우터도 힘이 없어.
응, 뭔가 그냥 아무 옷이나 입은 느낌이야.
맞아. 라운드넥은 이 상태가 제일 흔해. 라운드넥 니트의 핵심은 딱 세 가지야. 자, 이건 라운드넥을 잘 입은 모습이야. 라운드넥 니트는 단정하고 아우터는 색이 분명하고 핏이 딱 정리돼 있어. 그러니까 니트가 튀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말끔해 보여.
아, 이건 니트가 예쁜 게 아니라 전체가 정리돼 보이는 거구나.
맞아. 라운드넥은 그 느낌 하나로 판단하면 돼.
정숙아, 근데 하나 더 궁금한 게 있어. 난 겨울이면 니트는 두꺼울수록 좋은 줄 알았거든.
그게 세 번째로 이야기하려고 한 부분이야. 시니어분들이 제일 많이 착각하는 부분이기도 해. 이거 먼저 봐. 니트가 두껍고 겉에 입은 아우터도 두꺼워.
어, 덩치 있어 보인다.
맞아. 따뜻해 보이긴 하는데 겨울 패션으로는 정말 피해야 돼. 니트는 두께를 조금 줄이고 겉옷에만 볼륨을 준 거야. 이러면 멋과 따뜻함을 함께 가져올 수 있어.
어? 같은 사람인데 훨씬 가벼워 보인다.
그래, 겨울엔 이게 기본이야. 겨울엔 볼륨이 한 군데만 있어야 해.
니트가 두꺼우면 아우터는 얌전하게, 아우터가 두꺼우면 니트는 얇게. 이걸 거꾸로 하면 바로 답답해 보여.
정숙아, 오늘 얘기 들으니까 이제야 알겠다. 니트는 입는 방법이 문제였네.
그치, 니트는 조합이 정말 중요해. 오늘 얘기 딱 세 줄이야. 첫째, 니트와 아우터 색상 조합. 둘째, 니트 종류별 아우터 조합. 셋째, 볼륨은 한 군데만.
나는 두 번째가 제일 공감됐어.
보시는 분들도 제일 공감되는 번호 하나만 댓글로 남겨보세요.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삼 번이든 숫자 하나만 쓰셔도 돼요.
구독과 알람을 누르시면 다음 주 영상 겨울바지 세련되게 입는 방법을 가장 먼저 함께 할 수 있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